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리플사에서 연간 행사 중에 가장 큰 행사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에이펙스 이 차까지 열렸죠. 그래서 리플 스웰은 계속적으로 매년 있어왔던 가장 큰, 리플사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컨퍼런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리플 스웰이 런던에서 열리는 거 여러분들 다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십일월 십육일에서 십칠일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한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이 리플 스웰 때 좀 좋은 소식들이 그래도 꽤 많이 나와줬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뭐 코로나 사건 때문에 많이 뭐 좋은 소식들이 나오지는 못했지만 뭐 소송도 걸려 있었고요. 이천이십 년 정도에 그래도 좋은 소식들이 나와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나왔고요. 리플 스웰은 항상 중요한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리플사의 총, 리플사가 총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이번 스웰 때 어떤 것이 좀 나올까 좀 생각을 해보는데요. 일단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때는 자, 리플레 홈이라고 하는 것이 보시면 십일월 달에 기사죠. 그 리플레 홈이라고 하는 것이 런칭이 됐다고 리플사에서 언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부스트하기 위해 더 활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리플레 홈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리플레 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안에서 씨비디씨도 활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보시면 비즈니스 관련돼서 부스트를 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이 안에 자세히 보시면은 이 안에 뭐가 있냐면은 씨비디씨도 이 안에 볼 수 있고요. 리플넷, 리플넷의 네트워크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liquidity hub도 이제 유동성 허브도 여기서 활용이 가능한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그 기관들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들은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 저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좀 이렇게 한번 지켜볼게요. 저번에 했었던 이천이십이 년 때 리플레 홈즈에서 리플 스웰에서 리플레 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Welcome to the future of RippleNet Home. Imagine an entirely new experience where you can get insights about your company's payment flows and performance in real time, as well as intelligent suggestions for how you can grow your market share and increase your competitive advantage
이런 식으로 공개 발표를 하게 됐었죠. 보시면 송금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이 플랫폼 안에서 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놨었던 이런 것을 발표를 했었죠. 사람들이 굉장히 환호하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in different parts of the globe.
이때.
As you explore and interact with the network, growth opportunities for your company get surfaced. To improve your capabilities in an existing corridor or expand into a new one.
자, 혹시 모르니까 그 소리를 끌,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리플넷이 나오게 됐었죠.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어떤 것이 조금 핵심적으로 나올까 좀 저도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는데요. 단지 이거는 제 예측일 뿐이고 제가 좀 기대를 해보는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리플 스웰이 됐을 때 그때 어떤 소식이 나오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예측을 좀 해보자면 일단은 리플 스웰에서는 cross-border payment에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파트너십 관계, 그래서 몇 년 동안 파트너십이 몇 개 이루어졌는지 아직 어, 제대로 언급된 발표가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스웰 때 대부분 발표를 하는데 이, 이번에 몇 년간 안 했던 이 발표를 하게 될지 뭐 이 부분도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씨비디씨나 어떤 규제에 관련돼서 에스이씨 소송 규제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뭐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예측인데, 저는 좀 이렇게 새롭게 발표했던 어떤 리플레, 리플레 홈인과 같은 이런 새롭게 발표할 것이 아무래도 이 리, 이 liquidity hub 관련돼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준비하는 과정들을 보았을 때 비즈니스 재무 관련돼서 payment를 오디엘을 활용하게끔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플랫폼이 바로 이 liquidity hub라는 거죠. 유동성 허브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비즈니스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놓겠다라고 했던 게 리플사였기 때문에 이때 리플 스웰 때는 이렇게 비즈니스와 기업들을 대상으로 오디엘 활용하는 대상으로 이 암호화폐 유동성, 유동성 허브를 이제 개봉할 것으로 좀 예측을 좀 한번 해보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예측을 한 게 정말 맞아 들어갔다면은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이 대박 맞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아직 뭐 정확하게는 모르고 제 예측일 뿐이고요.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활용성이나 어떤 기업들의 어, 이렇게 잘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이 발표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만 여기에 이제 유동성이 많이 생기면서 기업들이 많이 참여하면서 큰 자금, 해외 송금은 솔직히 그렇게 큰 자금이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사실 소액 자금으로서 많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기업들이 움직인다면은 아주 큰 자금으로, 어, 소액이 아니라 큰 자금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좀 더, 어, 중요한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씨비디씨는 뭐 말 안 해도 여러분 다 아실 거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방향성이 이쪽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쪽에 발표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맞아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여러 명의 스피커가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는 거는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 그 다음에 쭉 보시면은 몇 개 나옵니다. 그러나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것은 요 쌍지, 쌍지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뭐가 있을까요? 보았을 때는 이렇게 헤어룸 요쪽에 좀 저는 관심을 가져보게 됩니다. 좀 기대를 해보게 되고요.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는 직접 요때, 이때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뭐 리플 스웰 때 XRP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더라도 대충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을지는 잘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 투자할 때 마무리 지려고 하는데요. 자, 코인 투자할 때 여러분들 디, 디센트 하드월렛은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없으신 분들은 밑에 링크 밑에 어, 정, 영상 자세히 보기란을 통해서 디센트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